네, 아유, <laughs> 제임스 공 선생님.
예, 예,
예, 아유, 그래도, 아, 저희 병원에 그 안압하고 그 녹내장 이런 거 걱정되고 또 손발도 저리고 또 어지럽고 이렇게 해서 저희 병원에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일주일에 두세 번씩 열 번 하셨는데 이제 열 번 끝나고 이제 어떻게 테스트를 해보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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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예,
양방병원에 가서?
예, 예.
네.
그래서 제가 한 일 년 동안 그 안압이 높아가지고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 답답해서 이제 여기 찾게 됐는데 이번에 그 열 번 치료하고 난 뒤에 어저께 아래께 월요일 날 제가 이제 검사를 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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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했는데 검사 결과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아, 제가 기분 좋게 찾아왔습니다.
네. 아,
<laughs> 근데 안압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조금 높다고 선생님 직접 이야기하시는데 그 선생님 외국 사람이 돼가지고 이 침뜸을 잘 몰라요.
<laughs> 네. 네. 네, 네. 오, 아, 네, 네.
그래서 제가 침뜸 받아도 소리를 안 했습니다. 그냥 그 선생님은 이제 안약 넣고 앉아 떨어지는 것 같다 생각하고 있는 찰나 이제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 너무 좋아요.
아, 아, 네. 네, 네.
제가 기분이.
네, 네. <laughs> 이제, 이제 열 번 정도 더 해보면요. 이제 퍼펙트하게 내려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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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네. 그때는 이제 얘기를 해서요. 그 이제 내가 이렇게 번해서 고쳐졌다고.
아, 진짜 너무 제가 실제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럼요. 벌써 보기가 <laughs> 잘 됐네요.
아, 눈이 보기가. 예, 예, 예,
네, 그럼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많이 알리자고요.
예. 아, 저는 진짜 알리고 싶죠.
네, 네.
예, <laughs> 예, 예, 예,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다시 열 번 진료를 한번 해보자고요, 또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<laughs> 예.
<laughs> 네, 네. 네, 드세요. 어, 됐어. 아.